대한민국 교육혁신을 이끄는 한국고등직업교육학회가 전국 권역을 직접 돌아보며 진솔한 현장의 의견을 통해서 숨은 보석과 같은 대학을 찾는 학회가 간다 U퀴즈 첫 방송 세경대학교 편을 준비했습니다. U퀴즈는 University 퀴즈로 대학의 퀴즈를 통해서 저희 학회가 준비한 장학금이나 연구진 지원금을 드리는 기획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지금 세경대학교 정문인데요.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공기가 정말 보석 같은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하고 좀 다르고요.
너무 틀리죠?
너무 좋아요.
이건 너무 틀립니다.
풍경도 지금 비는 왔지만 비가 오니까 더 이렇게 풍경이 아름다운.
네. 이 보석 같은 공기와 함께 보석 같은 세경대를 한번 오늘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면 직접 이동하고 세경대학교를 보시러 가실까요?
네. 학회가 간다 구호 한번 멋지게 외친 후에 저희가 학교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학회가 간다!
간다!
자, 가시죠.
네.
야, 여기 뭐 딱 입구에서부터 부회장님, 우리 지금 이제 총장님 말씀도 들었고 또 이렇게 그 총장님이 이런 교육 비전이나 철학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 세경대학교 재학생이 막 이렇게 자부심이 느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엄청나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렇게 깜짝 놀랐어요.
네.
총장님이 학생들 사랑하는 마음이, 예, 그게 너무 진짜,
네. 그거 진짜 찐사랑이죠. 찐사랑.
그러니까요.
맞아요.
막 이게 너무 찐사랑이세요.
엄마 같은 마음이고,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세경대학교의 10년, 20년 이 미래가 그 총장님을 통해서 이렇게 기대가 돼요.
너무 진짜, 예. 아, 정말 정말 기대됩니다.
기대가 돼요.
예.
아까 그 세경 뭐라 그랬죠?
예.
경험하다.
경험하라.
경험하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세상을 경험하라.
본인이 얘기해놓고 까먹었어 지금.
네.
<laughs> 오케이.
세상을 경험하라.
세상을. 자, 이제부터가 사실은 진짜 인터뷰라고 할 수 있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대학의 중추 역할을 하는 이제 보직자, 이런 실무자분들을 우리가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죠. 안 그래도 회장님, 실은 제가 이런 거를 또 짜실까봐 보직자분이 여러 보직자가 있을 텐데 무작위로 제가 좀 하겠다 그랬더니 총장님이 자신 있다.
네.
누가 되든 보직자를 인터뷰 해달라.
기대가 됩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근데 보직자 교수님 너무 바쁘지 않으실까요?
네. 바쁘신데 섭외가 됐어요.
아,
우리 세경대학교에서 제일 바쁘신 보직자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제일 바쁜 부서는 혹시 여기 다 우리 보직 경험들이 있으신 교수님들이신데 제일 바쁜 부서? 전 알아요. 하나, 둘, 셋 한번 봐죠. 하나, 둘, 셋.
기획처.
기획처.
예.
기획처.
예. 세경대학교 기획처장님 오실까요?
보실까요?
네.
저 신성식 처장님.
외쳐주시죠. 네.
신성식 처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처장님.
네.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학회 회원 또는 임원 여러분. 저는 세경대학교 기획처장을 맡고 있고 학과는 경찰 경호과를 맡고 있는 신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우리 신 처장님의 얼굴과 인상이 너무
아, 정말 인상이 좋으세요.
네, 인상이 너무
좋죠.
여기 보니까
이게 아마
좋으세요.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우리 강원도 영월의 자연 환경과 또 이런 그 공기가 너무 좋아서
네. 네. 맞습니다. 이거 하고 요즘 좀 이 얘기를 안 꺼낼 수가 없는데요. 어디를 가는 이제 지역 소멸 위기론이 좀 대두가 되고
그렇죠.
예.
있어요. 그래서 학교 기획이나 예산 관련해서 많이 힘드신 걸로 좀 사료가 되는데 대학 운영상 좀 어려운 점이 그래도 있지 않으실까요? 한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뭐 저희 대학뿐만 아니고 모든 전국에 있는 대학들이 사실 예산을 담당하다 보면은 그 어려움을 바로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뭐 우리 학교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적으로 이제 학령 인구가 감소하고 그런데 더군다나 이곳은 이제 지방 소도시다 보니까 그 영향이 훨씬 많이
그렇죠.
음,
피부로 와닿는 그런 시점입니다. 근데 뭐 이거는 저희들만 고민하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뭐 회장님하고 이렇게 학회 분들이 오셨는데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정부에서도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어떻게 이 지금 실제 지역의 대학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이런 거를 좀 많이 오늘 얘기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근데 세경대학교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좀 경사 아닌 경사가
그래서
맞아요.
이번에 난 걸로 제가 좀
맞아요.
네, 한번 소개해 주세요.
들었거든요. 여기 없는 내용이지만 그거 어떻게 된
아, 아, 예. <laughs>
무슨 경사가?
건지.
네.
세상을 경험하라 세경대.
전 들어올 때 그 플랜카드 잠깐
네.
아, 플랜카드.
봤거든요.
보셨어요?
네.
무슨 경사가 있는지.
저희 대학으로서는 경사인데 사실은 뭐 이렇게 다 모든 대학들이 이렇게 알고 있는 것처럼 큰 경사는 아니고요.
네.
저희 대학은 이번에 대학 정부 지원 사업에 처음으로 입성을 했습니다.
아, 예.
학생 수가 이제 1,000명 미만의 소규모 대학인데도 불구하고 한 16억 이상.
예.
오, 16억.
예, 예.
16억.
그럼 뭐 교수님한테 뭐 강의 뭐.
예.
그 뭐 정부 지침상 교수님들한테는 못 쓰게 돼 있더라고요.
네.
이제 강원도 영월에 있기 때문에 어떤 대학의 특성화 또 이런 시너지가 이런 어떤 그 대표적인 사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실제로 학생들한테는 어떤 혜택이 돌아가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일단은 여기 지역이 소규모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장점은 이제 지역의 지자체나 아니면 그 외부에 있는 기관들하고 굉장히 이제 협업을 잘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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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수도권이나 큰 대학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음.
워낙 그 도시 안에 대학들도 많고, 예,
대학들도 많고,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영월, 평창, 정선 이렇게 3개 시군관에 대학이 유일하게 이제 하나가 있는 대학.
음. 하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뭐 우리 대학은 일단은 강원 남부 쪽에서는 전문대학 중에 유일한 대학으로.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영월 군수님도 세경대학교에서.
예.
그러네. 예, 학생 삼선이고 맞아요.
학생으로 삼선의 군수. 그거 근데 진짜 총장님한테 실은 인터뷰를
예.
아니, 일선 아닐까? 일선?
했는데, 그러니까 저도 그 학생 중에 사회복지과 학생이
삼선 맞나?
예.
군수님 출신이 있다고 하는데 삼선 그 진짜?
삼선 군수님이시도 계시고, 지금 영월군의 군의회, 강원도 도의회, 그다음에 영월군청에 있는 대부분 의원들이나 중요 보직자들은 다 저희
아, 진짜예요? 오.
아, 세경대 졸업생들
대학 출신들입니다. 예.
이야, 세경대가 여기를 꽉 잡고 있네요.
와.
저는 회장님 솔직히 조금 거짓말 좀 포장하지 않으셨을까, 총장님?
진솔한 대화.
와, 역시 세상의 경사가 세경대요.
거짓이라고 자꾸 생각하면 안 돼요. 네, 세경대.
검증하셔도 됩니다.
예.
<laughs> 검증하셔도 됩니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까 말씀한 대로 어려운 점이 많잖아요.
예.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지금 뭐 이 인터뷰하는 장소, 이 장소가 조만간 이제 오픈을 하고 할 수 있는 청년 일자리 교류센터입니다.
음, 음. 아, 청년 일자리
아,
예.
교류센터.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청년 일자리 교류센터는 우리가 취업 박람회처럼 이 단발성이 아니라 365일 기업하고 학생들 또는 영월군에 있는 청년들, 그 다음에 주민들이 계속 24시간 상호 네트워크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이제 오픈 준비 중인데, 이 장소가 지금 영월군 지자체에서 많은 돈을 좀 저희 학교에 투입을 해주셨고, 그로 인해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많은 혜택, 취업이라든지 창업에 대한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이 공간입니다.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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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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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네요.
예.
그럼 여기 공간들은 학생들이 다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니,
보직자분들이 계신 게 아니고?
예.
시설이 너무 좋은데.
예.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일반 기업들이 사무실로 쓰면서 학생들이 관심 있으면 그 기업과 언제든지 매칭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학생들은 여기서 이제 VR 면접실을 자유스럽게 자기의 직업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장소도 준비가 되어
예. 음, 음, 오, 음, 음, 음,
VR 면접이라고 하신다면은 가상현실로.
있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오.
그래갖고
요즘 대세이죠.
대사는 회장님 너무 놀라셨어요.
대세. 우리 혹시 여기 이제 뭐 정부 관계자나 이런 분들도 보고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을 좀 지원했으면 지방 우리 세경대학교뿐만 아니라 지방대학에
예. 예.
아, 세다.
이런 것들을 좀 지원해라. 이런 어필을 좀 해주세요.
드리고 싶은 말씀 많은데 다 해도 됩니까?
아니요.
<laughs> 지금 다들 여기 계신 회장님이나 교수님들 또 이거 보고 계신 교수님들이나 관계자분들도 다 이해하시겠지만은 지방에는 일단은 학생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직원이나 교원들 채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음, 음. 아, 그렇죠. 인재 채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직원 한 분을 채용하려면은 수도권에서는 예를 들어서 한 3천만 원을 주면은 사람을 채용할 수 있지만 여기 지방이다 보니까 그 이상의 돈을 들여야 됩니다.
음, 음. 어, 안 온다.
예, 그런데다가 지방에 있는 대학들은 소규모 대학이다 보니까 재정은 녹록하지가 않고 그래서 정부에서 지방에 이제 소도시, 그렇죠.
어, 음, 음, 음. 목소리가 커지고 계신데 지금.
예, 소도시에 있는 대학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좀 많은 지원을 조건 없이 좀 해주셨으면
예, 예, 음, 음, 음. 관계자 여러분께서는 우리 이 지방의 목소리를 좀 귀담아 들으시고 꼭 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기를 저도 기원드리겠습니다, 처장님.
자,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저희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